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준입니다. 11월 16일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미주은과 함께 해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혹시 오늘 처음으로 미주은을 방문해 주신 분들이 계시면요, 환영의 말씀도 아울러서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시는 소중한 댓글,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은요, 제가 미주은 채널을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11월 16일 보내드리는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도 전세계 최고의 미국 주식 전문 웹사이트 시킹알파를 통해서요, 어제 미국 증시의 마감 시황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우존스가 플러스 0.17% 소폭으로 상승했고요. S&P 500이 플러스 0.87, 나스닥이 1.45%로 가장 좋은 추세를 유지했습니다. 그래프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것처럼요, 중반에 잠깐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결국은 다시 회복하면서 3대 지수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하루였습니다. 어제 성장주들의 움직임도 괜찮았습니다. 가장 먼저 C리미티드가 굉장히 돋보였는데요. 어제 어닝 결과를 발표하고 나서 주가가 무려 36% 이상 폭등을 했습니다. 제가 어닝 결과를 잠깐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36% 오를 정도의 와우 실적은 아니었거든요. 그동안 이제 너무 주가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의외의 반등을 보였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고요. 누홀딩즈가 플러스 12.87%, 더 트레이드 데스크 오래간만에 12.14% 시원하게 올라갔습니다. UiPath 플러스 11.29, 최근에 이제 변동성이 극심해지고 있는 인바이테는 다시 플러스 11%를 보였고요. 퍼시픽 바이오 플러스 10.56, 타이완 세미컨덕터 TSMC가요 플러스 10.52% 보여줬습니다. 어제 방송을 통해서 전달해드린 것처럼 워렌 버핏이 TSMC에 투자를 시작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TSMC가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UiPath 10.25% 올라갔습니다. 데이터독이 플러스 10.2, 오픈도 플러스 9.63, 우버가 8.6% 올라가는 하루였습니다. 자, 메가테크 기업들의 성적표도 보시면요. 어제 넷플릭스 3.65%로 가장 좋았고요. 그 뒤를 이어서 구글이 플러스 2.80, 메타플랫폼즈 플러스 2.50, 엔비디아 플러스 2.28, 테슬라 플러스 1.82, 애플이 플러스 1.19, 아마존 플러스 0.46, 마이크로소프트는 플러스 0.17% 보여주는 하루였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가 좋은 분위기를 이어나갈 수 있었던 중요한 하나의 발표가 있었는데요. 바로 PPI 지수입니다. 우리가 보통 생산자 물가 지수라고 부르죠. 10월달 PPI가 발표됐는데요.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수치가 나왔습니다. 자, 10월달에 Producer Price Index, 우리가 줄여서 PPI라고 부르는 생산자 물가 지수고요. 지난달에 비해서 0.2% 올라가긴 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예상치, 컨센서스는 0.5%였거든요. 따라서 0.3%포인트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면서 아, 기대치보다 굉장히 인플레이션이 빨리 내려가는구나라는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었죠.
자, 지난해랑 비교하면 8.0%, 아직까지는 이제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높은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컨센서스는 8.3%로 굉장히 높았거든요. 따라서 예상치보다 굉장히 낮은 수치가 발표가 됐다. 그리고 지난달에 8.4%에 비해서도 0.4%포인트가 감소했기 때문에 아, 인플레이션이 정말 고점을 찍고 이제는 피크를 찍고 떨어지는 중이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을 그 정도의 수치였습니다. 자, 다음은 변동성이 극심한 에너지 그리고 식료품을 제외한 코어 PPI인데요. 우리가 보통 근원 PPI라고 부르죠. 0.0%, 그 의미는 이제 지난달에 비해서 물가 상승이 없었다라고 정리가 가능하고요. 컨센서스는 0.4%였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수치입니다. 지난달에는 0.2% 역시 둔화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코어 PPI 같은 경우는요, 작년 대비했을 때 6.7% 상승하는 데 그쳤습니다. 반면 컨센서스는 7.2%였기 때문에 시장의 전망치보다 무려 0.5%포인트 낮은 수치를 기록했다. 그리고 지난달은 7.1%였기 때문에 지난달에 비해서도요, 0.4%포인트가 감소했습니다. 따라서 어제 PPI 지수를 보면요, 아, 정말로 인플레이션이 이제는 떨어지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수치가 발표가 됐거든요. 따라서 미국 증시에는 커다란 호재로 작용했다라고 정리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준비된 기사에는요, 굉장히 분위기 화기애애한 그런 따뜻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찰리 멍거가요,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굉장히 극찬을 해주면서 화제가 되고 있거든요. 원래 이제 워렌 버핏도 그렇고 찰리 멍거도 그렇고 혁신적인 기업에 대해서는 그렇게 긍정적인 평가를 지금까지는 해오지 않았습니다. 뭐 투자하는 종목도 마찬가지죠. 본인이 굉장히 잘 이해하고 있는 전통적인 우량주에만 투자하는 것이 찰리 멍거 그리고 워렌 버핏의 지금까지의 행보였는데요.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굉장히 극찬을 해줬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을 한번 보시죠. 버크셔 해서웨이의 vice chairman 부회장님인 찰리 멍거가요, 일론 머스크가 이끌고 있는 전기차 기업인 테슬라에 대해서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확실히 굉장히 놀랬다. 그래서 테슬라가 이렇게까지 성공할 줄 몰랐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고요. 자, 나는 테슬라를 비트코인과 동일시하지 않는다. 자, 이 얘기가 갑자기 왜 나오냐면 최근 들어서 이제 비트코인 그리고 가상화폐에 대해서 찰리 멍거는 굉장히 극한 비판을 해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실체가 없는 비트코인과 테슬라는 다르다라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고 있는 거죠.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가 이루고 있는 문명 사회에 커다란 공헌을 한 그런 기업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요, 다른 사람들이 하지 못한 굉장히 커다란 업적을 남겼다, 좋은 일을 해냈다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덧붙여서 우리는, 여기서 우리는 이제 미국이죠. 미국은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새롭게 등장하는 성공적인 자동차 기업이 없었다라고 얘기합니다.
맞는 얘기죠. 왜냐하면 GM도 그렇고 포드도 그렇고 크라이슬러도 그렇고 100년이 넘어가는 그런 전통적인 자동차 기업이잖아요. 따라서 100년이 넘게 새롭게 성공적인 자동차 기업이 없었는데 테슬라가 이 일을 해냈다는 거죠. 따라서 테슬라가 지금까지 해낸 일은요, 자동차 업계에서 하나의 기적과 같다라고 극찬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찰리 멍거의 극찬을 들은 일론 머스크가 화답을 했습니다. 트위터를 통해서요, 미스터 멍거의 따뜻한 한마디에 굉장히 감사함을 느낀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준비된 기사에는 알파벳, 구글 관련된 소식이 들어있는데요. Activist investor란 말이 나옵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 단어인데, 주주 중에 이제 좀 입김을 발휘하는, 굉장히 경영에 많이 참여하고 참견하는 그런 투자자들을 얘기합니다. 물론 이제 지분이 굉장히 많아야 이런 일이 가능하겠죠. 자, 알파벳의 대주주 중에 이 activist investor가 어떠한 요청을 경영진한테 하고 있는지 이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ctivist investor인 TCI 펀드 매니지먼트가 나오는데요. 구글의 모회사인 알파벳에 다음과 같은 요청사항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비용을 좀 줄여라. 너무나 돈을 많이 쓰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직원 수가 너무 많으니까 직원도 줄이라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얘기가 왜 나오는지 여러분들 눈치채셨겠죠. 최근 들어서 이제 메타 플랫폼즈 같은 경우는 무려 11,000명이 넘는 직원을 해고한다라고 발표가 났었고요. 어제 제가 소식을 전달해 드린 것처럼 아마존 역시 10,000명 가까운 직원을 해고할 예정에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전반적으로 미국의 테크 기업들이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구가하고 있는데 알파벳은 꿈쩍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주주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불만이 있다라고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런던에 베이스를 두고 있는 TCI인데요. 이 TCI는 알파벳에 2017년부터 많은 지분을 확보하면서 대주주로 활약을 하고 있다라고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지금 보유하고 있는 지분은요, 60억 달러 정도의 가치가 있다라고 이해가 가능하고요. 자, TCI의 managing director 크리스토퍼 혼이 나오는데요. 이분이 알파벳의 CEO인 순다 피차이한테 레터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요청사항을 전달했다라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우리의 의견을 표현하기 위해서 지금 레터를 쓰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일단 첫 번째 요청 사항은 비용이 너무나 높으니까 지금 경영진이 이에 대해서 굉장히 공격적인 액션을 취해야 된다라고 요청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너무나 많은 직원이 있다. 따라서 직원 수 좀 줄여라. 그리고 세 번째 요청 사항도 있는데요. 지금 현재 직원당 코스트가 높다. 이 얘기는 뭐냐면 salary를 줄이란 얘기입니다. 연봉이 너무 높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비용이 발생한다라고 컴플레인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실제로요, 알파벳 같은 경우는 실리콘밸리의 많은 테크 기업들 중에서도 가장 높은 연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2021년 기준으로 했을 때 중간치 연봉이 무려 30만 달러 정도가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한화로 거의 4억 원 정도가 됩니다. 따라서 높은 수준도 아니고 중간 정도의 연봉을 받는 직원이 지금 4억 원 정도의 연봉을 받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수치라고 이해가 가능하겠죠. 더욱이 같은 테크 기업인 마이크로소프트랑 비교를 하면요, 67% 정도 높은 수준의 연봉을 지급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요청이 더 있는데요. Other Bets segment가 나옵니다. Other Bets segment는 뭐냐면 구글은 사실 몇백 개의 기업이 합쳐져서 만든 대기업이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실제로 매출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은 구글 그리고 구글의 자회사뿐입니다. 따라서 이 Other Bets는요, 아직까지는 매출을 전혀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는 다른 비즈니스 부분을 얘기하는데 구글이 지금 전체 매출에서 한 99% 이상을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따라서 이 대주주인 혼 입장에서는 현재 비용만 발생하고 있는 이 Other Bets의 비즈니스를 좀 잘라내라, 이렇게 좀 주문하고 있는 거죠. 지난 5년 동안 이 Other Bets에서 만들어낸 매출은 30억 달러에 불과하다. 그런데 같은 기간에 순손실은요, 200억 달러가 넘어간다고 합니다. 따라서 비용이 극심하게 발생하는 이런 other segment를 좀 줄이면서 비용도 절감시키고 또 직원의 수도 줄여야 된다라는 목소리를 내고 있는 거죠. 자, 과연 이번에 대주주 중에 한 명인 이 activist의 요청대로 알파벳의 경영진이 이제 효율성 극대화, 그 생산성 극대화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경주할런지 주주 입장에서, 소액 투자 주주 입장에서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전달해드릴 기사는 아마존 관련된 소식인데요. 아마존이 드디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런칭하면서 헬스케어 쪽에 진출을 본격화하고 있다라는 기사가 떴습니다. 자, 화요일날 아침에 발표가 났는데요. 아마존이 드디어 consumer telehealth 비즈니스에 진출을 한다. Telehealth는 우리가 보통 원격 진료라고 부르는 거죠. 그 비즈니스의 이름은 아마존 클리닉입니다. 자, 이렇게 아마존이 아마존 클리닉을 런칭하면서 telehealth에 진출을 하게 되면요, 기존 업체 입장에서는 엄청난 경쟁사가 등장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힘앤 헐스헬스라든지 텔레닥 입장에서는 굉장히 커다란 악재가 발생한 거다. 이렇게 이해가 가능합니다. 더욱이 이 세 기업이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는 거의 비슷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헬스케어 프로페셔널, 의사들을 얘기하는 거죠. 의사 선생님들과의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원격 진료로서 제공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처방전까지도 받을 수가 있겠죠. 자, 아마존이 이야기하기를 아마존 클리닉은요, 20개 정도 되는 질병을 다룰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아마존이 헬스케어 쪽에 어떠한 성장 모습을 보이게 될런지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어제 방송에 이어서 큰손들의 포트폴리오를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살펴볼 스마트머니의 변동 사항은요, 레이 달리오가 이끌고 있는 브리지워터입니다. 자, 그런데 레이 달리오의 브리지워터는요, 지난 8월 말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앞으로 미국 증시가요, 적어도 20%에서 25%까지 폭락할 것으로 예측한다라는 기사가 발표가 됐었거든요. 굉장히 좀 끔찍한 일이 나올 것처럼 굉장히 겁을 많이 줬던 것이 레이 달리오의 브리지워터였습니다. 자, 따라서 3분기 동안 브리지워터는 굉장히 많이 주식을 매도했겠구나라고 우리가 기대할 수가 있잖아요. 자, 그런데 이러한 예상과는 전혀 다른 결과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자, 레이 달리오의 브리지워터 포트폴리오 상황을 보니까요. 현재 비자의 비중을 많이 늘렸다. 원래는 49만 1000주를 가지고 있었는데 121만 주로 늘렸고요. 몬데레즈 같은 경우는 원래 7만 주밖에 없었는데 무려 344만 주까지 올라갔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원래 12만 4천 주가 있었는데 3개월 동안 그 지분을 많이 늘려서 31만 9천 주까지 올려놨고요. 알파벳은 더 많이 샀습니다. 원래는 4만 9천 주밖에 없었는데 3개월 후에 보니까 146만 주까지 지분을 확대했다라고 발표가 나고 있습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고요. 새롭게 오픈한 새로운 매수 종목이 있는데 SN투어라든지 안테로 리소시스 그리고 하니웰 같은 경우는 원래 가지고 있지 않던 주식을 새롭게 매수했다라고 이해가 가능하고요. 물론 이제 포트에 담고 있었다가 이번에 완전히 제외한 종목도 있긴 합니다. 단 두 종목인데요. 첫 번째는 메드트로닉, 두 번째는 인텔입니다. 이 두 종목만 제외를 시켰다. 따라서 전반적으로요. 브리지워터 같은 경우는 전망은 굉장히 우울하게 안겨줬지만 실제로 그들은 오히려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의 비중을 늘렸죠. 그런데 문제는요. 우리가 레이 달리오한테 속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3개월 전에 13F 파일 공개했을 때 기억하시겠지만 그 전에 이제 레이 달리오가 각종 매체에 등장해서 중국 기업이 너무나 좋다, 이제 미국에 투자하면 안 되고 중국에 투자해야 된다, 이런 얘기 너무나 많이 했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실제로 2분기가 끝나고 나서 13F 파일을 공개했는데 중국 주식을 다 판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그렇고요. 지금도 그렇고 이 방송 매체에 나와서 하는 얘기랑 그들의 실제적으로 포트폴리오의 운영 상황이 정반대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요. 미국 증시에는 레이 달리오 말고도 믿지 못할 전문가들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할아버지를 기억하실 겁니다. 드렁큰 밀러라는 사람인데요. 이 굉장히 좀 전설적인 투자자인 스탠리 드렁큰 밀러가 불과 2개월 전이죠. 9월 15일 날 어떤 얘기를 했냐면 방송에 등장해서 앞으로 미국 증시는요, 10년간 횡보할 것이다. 따라서 주식으로 돈 벌던 시대는 완전히 끝났다라고 굉장히 끔찍한 얘기를 해줬거든요. 따라서 그렇게 보면 아, 이 할아버지가 운영하고 있는 포트폴리오는 거의 이제 주식을 정리했겠구나. 왜냐하면 앞으로 10년 동안 주식 투자에도 돈을 못 번다면 그 투자 자금을 빼서 채권 같은 거에 투자하는 것이 맞잖아요. 자, 그런데 실제로 드렁큰 밀러의 포트폴리오를 보니까 그런 모습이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드렁큰 밀러가 운영하고 있는 포트폴리오를 보시면요. 일단 새롭게 산 종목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마존도 가지고 있지 않았는데 이번에 새롭게 매수했고요. 메타 플랫폼즈 샀습니다. 그리고 램 웨스턴 홀딩스, 버티브 이렇게 네 종목을 가지고 있지 않았는데 새롭게 매수를 했고요. 옆에 나와 있는 주식의 수를 봐도 엄청나게 많이 샀습니다. 아마존 같은 경우는 90만 주 넘게 매수를 했고요. 메타 플랫폼즈 16만 주, 그리고 버티브 같은 경우는 400만 주 넘게 매수를 했다라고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그뿐만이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요. 새롭게 추가한 종목 말고 원래 가지고 있던 종목의 수를 늘리기도 했는데요. 엘리 릴리도 가지고 있던 보유 비중을 29만 7천 주에서 48만 5천 주로 늘렸고, 데이터독 같은 경우도 29만 8천 주에서 78만 9천 주로 굉장히 큰 폭으로 보유 비중을 향상시켰습니다. 월크데이 같은 경우는 8만 3천 주밖에 없었는데 24만 1천 주로 늘렸고요. KBR 역시도 1.3 밀리언 130만 주를 가지고 있었는데 182만 주로 늘렸습니다. 물론 이제 주식을 정리하거나 줄인 종목도 있는데요. 정리한 종목을 보시면 웨이크레이크, 그리고 부킹홀딩스, 필립스 66, 삼사라 이런 종목들은 포트에서 제외를 시켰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원래 74만 1000주를 가지고 있었는데 19만 4천 주로 줄였고, 프리포트 맥모란 그리고 모더나도 가지고 있던 비중을 소폭으로 하향 조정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좀 정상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잖아요. 따라서 앞으로 10년간 미국 증시가 10년간 횡보할 거라고 예측하는 그런 투자자의 포트폴리오 변동 상황은 아닌 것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포트폴리오는요. 굉장히 유명한 투자자죠. 이분도 세스 클라만의 포트폴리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분이고요. 자, 바우포스트를 이끌고 있는 세스 클라만은 이번에 비중 있게 투자하고 있었던 테크 주식, 아마존 그리고 알파벳의 지분을 많이 줄였다라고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상당히 오랫동안 가치 투자자로 유명한 사람이죠. 이분은 이제 성장 투자보다는 가치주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사람으로 유명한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지고 있었던 테크 주식, 알파벳 그리고 아마존이 있었는데 이 주식에 대한 비중을 60%나 줄였다라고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고요. 클라만 같은 경우는 인텔도 많이 투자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인텔을 완전히 빠져나오면서 인텔을 포트폴리오에서 배제시켰다라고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3개월 전에 제가 세스 클라만의 포트폴리오를 전해드릴 때 알파벳 그리고 인텔 같은 경우는요, top 10 안에 들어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알파벳은 top 10 밖으로 빠져나왔고요. 인텔 같은 경우는 완전히 정리를 당한 거죠. 자, 바우포스트의 top 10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3분기 말을 기준으로 했을 때 가장 비중이 높게 투자되고 있는 종목은 리버티 글로벌이고요. 두 번째는 저스트 잇, 그 밖에도 코보, 리버티 메디아, 비아셋, 버리티브, 워너 브라더스 디스커버리, 파이저, 윌리스 타워 왓슨, 뉴 오리엔탈 에듀케이션 이런 종목들이 그의 포트폴리오를 이루고 있다라고 정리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포트폴리오 역시 굉장히 유명한 투자자의 포트폴리오입니다. 스티브 코엔의 포트폴리오인데요. 포인트 72라는 헤지펀드 투자 기관을 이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억만장자인 스티브 코엔이 이끌고 있는 포인트 72 에셋 매니지먼트의 포트폴리오인데요. 자, 3분기에 새롭게 매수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워크데이고요. 두 번째는 델 테크놀로지, 세 번째는 세노버스 에너지, 네 번째 인투이티를 원래 가지고 있지 않았는데 새롭게 오픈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기존에 가지고 있던 종목들 중에서 포지션을 증가시킨, 따라서 추가적으로 매수한 종목이 4개나 되는데요. 첫 번째는 바이오젠, 두 번째는 알리바바, 세 번째 아스트라제네카, 네 번째 마이크로소프트의 지분을 증가시켰습니다. 특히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를 보시면요, 원래 38만 6천 주가 있었는데 거의 100만 주까지 지분을 확대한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원래 가지고 있던 종목들 중에서 포트에서 배제한 종목도 많이 있는데요. 코카콜라를 버렸고요. 두 번째 썬코어 에너지, 다음으로 나이키, 알트릭스, 맥도날드, 크래프트 하인즈, 마지막으로 식스플래그 엔터테인먼트를 포기했다라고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가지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비중을 축소한 종목이 몇 개 있는데요. 일단 우버입니다. 우버 같은 경우는 무려 728만 주를 가지고 있었는데 5만 2천 주만 남기고 다 팔아버렸고요. AMD 역시도 원래 157만 주에서 23만 6천 주로 줄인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제 방송에 이어 오늘까지 이틀 연속으로 보내드린 13F 파일 특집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참고하고 있는 데이터 로마 웹사이트에는요, 총 79명의 super investor들의 포트폴리오가 올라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79명이나 되는 super investor들이 투자하고 있는 종목의 순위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9월 말을 기준으로 했을 때요, 79명의 super investor들이 투자하고 있는 종목의 숫자는 1989개에 이르고요. 이들이 주식시장에 투여한 총 투자 금액의 규모는 무려 7,840억 달러에 이릅니다. 따라서 아직도 많은 슈퍼 투자자들이 미국 증시의 미래에 베팅을 하고 있다. 엄청난 금액이 들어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79명의 투자자 중에요, 무려 31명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GOOG입니다. 그리고 똑같은 숫자가 하나 더 나오는데요. 이것도 알파벳이죠. GOOGL. 자, 그렇게 되면요, 같은 투자자가 GOOG, GOOGL을 동시에 투자하지 않고 있다라는 가정을 했을 때 무려 62명의 super investor들이 구글에 투자를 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잖아요. 자, 그렇게 되면 62를 나누기 79를 해보면요, 무려 78%입니다. 따라서 super investor들의 거의 80% 가까운 사람들이 알파벳에 베팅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마이크로소프트에 투자하고 있는 super investor의 숫자도 28명, 그리고 메타 플랫폼즈도 28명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거의 35% 이상의 super investor들이 마이크로소프트, 메타에 베팅을 하고 있는 거고요. 자, 아마존에 투자하고 있는 super investor도 26명이나 됩니다. 비자는 25명, 버크셔 해서웨이 20명, 뱅크 오브 아메리카 18명, 유나이티드 헬스가 18명이고요. 그 뒤를 이어서 마스터카드가 17명, 웰스파고 17명, 존슨앤존슨 15명, 무디스 14명, 찰스 슈왑이 14명, 버크셔 해서웨이 A가 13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이제 뭐 애플도 보이고요. JP 모간이라든지 월트 디즈니, 알리바바, 타이완 세미컨덕터, 마이크론, 그리고 세일즈포스, 시티그룹, 페이팔, 펩시, 부킹 홀딩즈 같은 기업이 열거가 되고 있습니다.
11월 16일 보내드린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보내드린 방송 여러분들 투자 활동에 작은아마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오늘 방송 때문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으신다면요, 좋아요 그리고 소중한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시킹알파 프로모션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요, 99달러 프로모션도 많은 가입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화이팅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It's sunny, numbnuts.
Stephen Cress, creator of Seeking Alpha's stock picking system. Seeking Alpha, all you need to know about investing in top stocks or in anything else. Seeking Alpha, be a better investor.